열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담양의 펜션 화재는 화재 규모에 비해서 피해가 너무 컸습니다. 구조적인 문제가 화를 키운 것으로 보입니다.
양산의 롯데제과 공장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어선이 좌초되고 교통사고도 잇따라 인명피해가 줄을 이었습니다.
시커먼 연기가 고층 건물 옥상에서 솟아오릅니다. 곳곳에 불길이 번지고 건물 외장재가 떨어져 내립니다.
엄청난 기세로 밀려드는 바닷물에 제방 위 차들이 힘없이 밀려 떨어집니다. 바닷물은 도로를 덮치고 건물 안쪽에 있던 차들까지 삼켜버립니다. 커다란 배도 폭포수처럼 쏟아지는 바닷물을 이기지 못해 맥없이 쓰러지고 이내 다리 밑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겁나 그.
지금부터 재난재해 제로 제로 일일구 중구 발대식 및 송년회밤 행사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로 일구 홍보단 선서! 일. 제로 일구 홍보단은 정직, 성실, 신뢰, 사랑하는 마음으로 앞장선다. 일. 제로 일구 홍보단은 제, 재난 재해 없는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최선을 다한다. 일. 제로 일구 홍보단은 집집마다 소화기 선물하기 캠페인을 홍보한다. 일. 제로 일구 홍보단은 작은 불씨부터 끄기, 큰 불 방지, 재난재산과 생명의 보호하기 캠페인을 홍보한다. 이천십사 년 홍보단 선서대표 박호준.
네, 선서문을 이래경 대표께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네.
재난재해 제로일일구 선언문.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 협력하여 재난 재해 없는 아름다운 나라 만들기 위해 모였습니다. 협동 정신으로 재난 재해 안전 예방 교육, 인명화재 교육, 집집마다 소화기 비치와 사용 교육 운동에 목적을 두고 사랑의 손길로 효도하는 현장 교훈, 나눔 봉사, 의료 봉사, 문화예술 봉사를 해나갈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아름다운 건 자연이 아름답고 사람들이 아름답고 그들과 함께하기에 아름다운 것입니다. 국민이 안전하고 행복한 내 고장 살리기 운동에도 앞장설 수 있도록 재난재해 제로 일일구가 앞장서 나갈 것을 선언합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재난재해 제로 일일구 홍보 여성회장 배수현.
금년은 굉장히 다사다난했습니다. 저희들이 가만 보니까 너무 많은 재해와 재난이 저희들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열거해보면은 이천육 년도에는 인도네시아에 쓰나미가 왔고, 이천칠 년에는 태안의 기름 유출 사고가 있었고, 이천팔 년에는 중국 쓰촨성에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이탈리아 대지진이 있었고, 이천십 년에는 아이티 대지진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일본 지진과 쓰나미라는 엄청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금년은 저희들의 가슴 속에 잊지 못하는 세월호의 커다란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로 일일구라는 어, 저희 로고를 시작해서 재난, 어, 재해 제로 일일구 스타트를 저희 케이에스비 방송, 어, 제가 대표이자 이 프로그램으로 우리 전 세계에, 어, 안전지대는 없다. 어, 저희가 함께 홍보하고 이 재난재해 제로 일일구는 우리의 일이고 우리의 목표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의 정말 그 한 마음 한 뜻으로 정말로, 어, 사랑스러운 마음이 모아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열심히, 어, 방방곡곡을 뛰면서 연예인 함께 갈 수 있는 재난재해 제로를, 어, 힘껏, 어, 제가 홍보하고 또 조그만한 불씨를 큰 불씨를 막을 수 있는 저희 조금 있으면 도착하는 뿌리는 소화기를 저희가 전국에 보급을 해서 작은 불씨로 우리 큰 재산과 생명을 살려나가는 일을 저희 케이에스비 방송에서 여러분들 홍보 대사님들하고 전국을 함께 뛰겠습니다. 제 일이 아닙니다. 제 혼자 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함께, 어, 함께 해주시기를 정말로 기원하고요. 오늘, 어, 처음은 정말 미약하나 너무 소중하신 우리 의용대 연합회 회장님도 오셨고, 정말로 너무 소중하신 우리 설용수 회장님 오셨고, 정말 일일이 제가 답례를 해야 되는데 함께 힘을 맞춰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제가 무너지지 않는 대단한 탑을 케이에스비 방송에서 제로일일구, 재난재 제로일일구를 제가 힘껏 연예인 홍보단하고 뛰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힘을 합쳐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여러분들이 다 건강하셔야 활기찬 행동을, 이, 저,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건강하시고 여러분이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돼야 됩니다.
근데 아직도 안전망이 위태롭다 그런 얘기죠. 여기 재난, 재해 재난을 제로하겠다. 얼마나 정말로 중요한 사업이고 꼭 이루어야 할 사업입니까?
재난재해가 없는 대한민국 한번 만들고 있는 자나 없는 자나 모두가 웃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 한번 만들어 본다면 여기 서 있는 이 사람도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화와 같은 성원을 해주셔야 됩니다.